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미국과 일본이 유엔 대북 제재 결의의 지속적인 이행을 통해 북한이 모든 대량 살상 무기를 완전히 폐기하도록 압박하겠다는 방침을 확인했습니다. 또 북한의 일본 납북자 문제의 즉각적인 해결을 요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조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19일 미 국무부 청사에서 열린 미일 외교 국방장관 2+2 회의 직후 열린 공동기자회견에서 양국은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즉 FFVD 달성을 위한 공동의 외교적 노력을 최우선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Nothing changed. We'll continue to work to negotiate. Still in charge of the team. President Trump's obviously in charge of the overall. In cooperation with the international community, in accordance with relevant UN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we will continue to press North Korea to abandon all of its weapons of mass destruction, ballistic missiles, and related programs and facilities.
양국은 모든 대북 제재를 계속 시행하고 다른 나라도 그렇게 하도록 끊임없이 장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고노다로 일본 외무상은 특히 북한의 선박 간 불법 환적 단속에 관한 양국 간 공조 지속을 강조하며 일본인 납북자 문제 해결을 위한 공조를 지속해 나가겠다는 방침도 확인했습니다.
さらに北朝鮮に対し、日本人拉致問題を即時に解決するよう求めることでも一致いたしました。
폼페이오 장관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1, 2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그랬듯이 북한과의 모든 대화에서 납북자 문제를 계속 제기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폼페이오 장관은 자신을 향한 북한의 협상 배제 요구를 일축했습니다.
Nothing's changed. We're continuing to work to negotiate. I'm still in charge of the team. President Trump's obviously in charge of the overall effort, but it'll be my team.
앞서 북한 외무성 권정근 미국 담당 국장은 폼페이오 장관만 끼어들면 일이 꼬이고 결과물이 날아간다며 폼페이오 장관의 협상 퇴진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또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에 앞서 요구하는 제재 완화 없이도 협상이 진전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말레이시아 당국이 북한산 석탄을 실은 것으로 알려진 선박에 정선 명령을 내리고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말레이시아 해역으로 들어오려다 적발된 이 선박은 사실상 억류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제의 선박은 북한 선박에서 하역된 석탄을 실은 것으로 의심되는 파나마 선박 동탄호입니다. 동탄호는 19일 오후 1시께 말레이시아 케마만 항구에서 약 12km 떨어진 지점에 도착한 뒤 현재까지 같은 지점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지난 13일 인도네시아를 출발해 19일 목적지인 말레이시아 케마만항 인근 해역에 도착했지만 입항 허가를 받지 못한 채 대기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VOA가 이번 사안에 정통한 현지 소식통으로부터 입수한 케마만 항구의 통지문에는 북한이 연관된 문제와 관련해 우리 정부의 명확한 지침이 있었다며 이번 사안에 대해 말레이시아 정부가 택한 모든 지시와 결정을 참고해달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아울러 해당 선박이 당국의 조사와 새로운 지침이 있을 때까지 도착 이후 항구 경계 밖에 정박하도록 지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통은 말레이시아 항만청이 동탄호가 북한을 원산지로 하는 석탄 화물을 실은 것으로 의심된다는 내용을 케마만 항구 측에 통보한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사실상 말레이시아 당국이 억류 수순에 돌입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앞서 VOA는 지난 1년간 인도네시아에 억류됐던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토호가 최근 석탄 26,500톤, 약 300만 달러어치를 하역했으며 이후 동탄호로 옮겨졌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도 이번 사건을 인지하고 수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here is an enormous undertaking, not just the United States undertaking, to take down these ship-to-ship transfers. You should know that rogue regimes are difficult. I concede we need to continue to keep the pressure on, Senator.
이번 석탄 거래 당사자들은 새로운 선하증권을 통해 적재 물품이 인도네시아 석탄이라고 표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안보리는 이 석탄이 압류돼야 하며 판매돼서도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말레이시아 당국이 어떤 조치를 취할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백악관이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다음 주 미국 방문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다음 달 일본 방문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백악관은 성명에서 아베 총리와 부인 아키에 여사가 오는 26일과 27일 워싱턴을 방문한다며 이 기간에 양국 정상회담이 개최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두 정상은 미일 동맹을 재확인하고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달성을 위한 대북 공조와 함께 양국 간 무역과 투자 증진 방안 등을 논의할 것이라고 백악관은 설명했습니다. 백악관은 또 일본 정부의 발표에 맞춰 트럼프 대통령이 부인 멜라니아 여사와 함께 다음 달 25일에서 28일 일본을 방문하는 계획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블라디보스토크 루스키 섬에서 만나 24일 저녁 만찬을 한 뒤 25일 정상회담을 할 것이라고 일본 교도통신이 보도했습니다. 25일엔 단독회담과 확대회담이 잇따라 열리며 확대회담의 러시아 측 배석자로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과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 등이 참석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교도통신은 또 양국 간 정상회담 외에도 김 위원장이 방러 기간 중 북한 유학생을 만나거나 시내를 관광하는 일정 등이 검토되고 있지만 이뤄지지 않을 수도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지나 해스펠 미국 중앙정보국 CIA 국장이 CIA는 행정부의 대북 관여 노력을 지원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해스펠 국장은 18일 미국 오번대에서 열린 안보 포럼에서 비밀 무기 프로그램을 보유한 정권이나 무기 확산에 관여한 이들을 감시하는 것이 CIA의 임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CIA는 북한에 대한 엄청난 전문성을 갖고 있다며 대통령과 국가안보팀, 국무장관이 북한과의 정기적이고 긍정적인 대화를 시도하고 구축하는 것을 뒷받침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